하, 성의가 착해서 잘해주려고 다가가도 도저히 와꾸가 기가 차요. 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저번 영상에선 직장인과 화류계의 연애가 현실적으로 왜 어려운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고요. 오늘은 화류계의 손님으로 오는 호구남들과 그들이 하는 로맨스 진상 짓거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예정이에요. 일단 참고자료 몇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 함께 볼게요. 자, 첫 번째 이야기예요. 널 만난 지도 어느덧 오늘이 일곱 번째가 되겠구나. 그동안 오빠가 키스방 다니면서 너처럼 예쁘고 상냥하고 귀여운 아이는 못 본 것 같아. 항상 일을 할 때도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네 생각만 한단다. 오늘은 어떤 나쁜 놈이 와서 우리 애기를 괴롭히진 않을지, 누가 와서 해코진 하지 않을지 항상 걱정이 되곤 한단다. 오빠 마음 잘 알지? 비록 오빠가 너보다 나이는 스물세 살 많긴 하지만 우린 제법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네 생각은 어떠니? 오빠가 정식적으로 너에게 고백하는 거란다. 비록 유흥에서의 만남이지만 앞으로의 좋은 미래를 생각해서 네가 날 받아줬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이 중간에 내용을 보면 오늘은 어떤 나쁜 놈이 와서 우리 애기를 괴롭히지 않을지, 누가 와서 해코지는 하지 않을지 항상 걱정이 된다곤 하는데 이게 바로 힘들게 하는 거라니까요. 화류계 용어로 이런 행동들을 이제 로맨스 진상이라고 부르거든요. 업소 언니들이 손님들에게 바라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내가 손님에게 바치는 서비스만큼 손님에게서 돈을 받는 것, 딱 돈을 받는 것까지가 좋지 마음을 받는 건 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보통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는 남자라면 내가 아무리 돈을 갖다 바친다고 해서 나보다 나이가 열다섯 살, 스무 살 어린 이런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 거다 이런 생각은 안 한단 말이에요. 딸뻘인 여성이 나를 남자로 봐줄 거다 이런 착각은 안 하는 게 정상인데 저 편지의 주인공처럼 스물세 살 어린 여자가 나를 남자로 받아주길 바라는 건 뭔가 아주 큰 착각 속에 살고 있다는 거죠. 사실 뭐 이런 오해, 이런 착각들을 할 만한 게 화류계 여성들이 남자 손님들에게 가장 많이 해주는 말들 중 하나가 오빤 너무 동안이다, 오빤 왜 이렇게 스타일이 어려, 젊게 살아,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해주는 빈말 중 하나가 동안이다 이런 말이에요. 뭐 못생겼다, 잘생겼다 이렇게 표현하기 애매할 때 그냥 동안이다 이렇게 표현해주는 좀 예의 바른 빈말 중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뭐 동안이다, 스타일 좋다 이런 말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화류계 언니들이 또 많이 하는 말들 중 하나가 나는 오빠가 좋아, 동갑이나 나보다 연하는 재미없어, 너무 애 같잖아 이런 말인데 이 말은 멋지고 든든한 오빠를 좋아한다는 거지 아빠뻘 되는 아저씨를 좋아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로맨스 진상도 삼십 대보다 한 오십 대, 사십 대 후반이 가장 많은 이유가 삼십 대 남자들은 자기보다 열 살 어린 여자가 자기를 좋아한다고 해도 오히려 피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왜냐면 삼십 대 남자들은 자기들도 얼마 전에 이십 대를 겪어봤기 때문에 이십 대 여성들이 연애시장에서 얼마나 대단한 가치를 갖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십 대 여성들의 값어치가 부담스러워서라도 먼저 추파를 던지는 일은 웬만해선 없어요. 뭐 대부분 돈도 없고 집도 없기 때문에 뭐 그럴 시간적 여유가 없죠. 굳이 다른 수컷들과 경쟁할 바에 그냥 자기 개발하고 돈이나 벌자 하고 마는데, 한 오십 대 정도 되면 예쁘게 생긴 이십 대 여성들이 어떤 세상에서 살고 있는지 잘 모르기도 하고, 그 하는 행동들을 보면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여성 호르몬 분비라도 되는지 굉장히 로맨틱해지죠. 그래서 화류계에서 업소녀를 만나도 드라이한 관계보단 자꾸 뭔가 더 성의를 보이려고 하고 본인도 손님 이상의 관계, 손님 이상의 대우를 받으려고 하죠. 이 사진은 실제로 화류계에서 일하는 여성이 로맨스 진상 손님에게 받은 선물을 인터넷에 올린 사진인데, 이 사진과 함께 밑에 쓴 글을 읽어보면 직접 만든 파인애플청, 김밥 네 줄, 샌드위치, 도라지즙 등등. 하, 성의가 착해서 잘해주려고 다가가도 도저히 왁구가 기가 차요. 진짜 이런 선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이거 뭐 그 먹고 살찌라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이런 건 정말 센스 없는 선물이에요. 아무리 저런 음식을 갖다 바쳐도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손님의 왁구인데, 왁구가 별로면 로맨스가 아니라 로맨스의 진상이 되는 거죠. 진짜 감동 일도 없어요. 아마 제 예상에 저 음식들은 웨이터나 가게 실장들한테 나눠줬거나 집에 가져가서 남자친구랑 함께 먹으면서 웬 진상 새끼가 자꾸 이런 거나 갖다 준다고, 아 그냥 돈이나 줬으면 좋겠어 이러면서 먹었을 거예요. 나이 많은 손님이 화류계 여성에게 센스 있다, 고맙다 이런 말을, 이런 표현을 듣기 위해선 가장 깔끔한 행동은 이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막 그나마 이게 가장 모범 답안이 아닐지. 예쁜아 안녕? 오늘이 일곱 번째인가? 나이 먹은 아재가 뭐가 좋다고 갈 때마다 웃으면서 반겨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약속한 거 꼭 지키고 향수 하나 사주고 싶은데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너 마음에 드는 거 고르라고 이렇게 돈을 준다 하면서 현금 다발을 줬죠. 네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그냥 돈 줄 테니까 알아서 골라라. 이런 게 이제 나이 많은 아저씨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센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편지만 봐도 얼마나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습니까? 나이 많은 아재가 뭐가 좋다고 반겨주냐고 굉장히 고마워하죠. 본인도 스스로 알고 고마우니까 저렇게 팁도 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로맨스 진상과 깔끔한 손님의 차이는, 로맨스 진상은 계속 뭔가를 기대한다는 거죠. 자꾸 사적으로 알고 싶어하고 침범하고 싶어하고 뭐 손편지, 만든 음식 이런 걸 주면서 호감을 얻으려고 해요. 뭐 깔끔한 손님, 뭐 고마운 오빠들은 그냥 안에서만 보고 끝내요. 딱 선을 지킬 줄 알아요. 뭐 밖에서 만나고 싶다 그러면 화류계에서 사랑은 결국 현금으로 증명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랑의 증표는 그냥 현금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손님이 아가씨에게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감정은 사랑이 아니라 존경이에요. 두근거림이나 설레임이 없는 그냥 감사한 마음. 젊었을 때 부지런하게 일을 해서 사회적으로 성공한 오빠가 여유있게 나한테 줄 수 있는 그런 돈, 그런 능력. 손님 입장에선 그런 데서 오는 존경심을 얻을 수 있는 게 화류계 여성에게 받을 수 있는 감정의 최대치죠. 이런 걸 이해 못하고 진짜 최악의 로맨스 진상이 되면 결국 이런 빌런이 되는 거죠. 너무 사랑하는데 사주고 싶은데 진짜 돈이 없었다. 카드값 삼천만 원 일주일 후에 갚아준다고 했는데 일주일 못 참겠다고 같이 살던 집에서 초라하게 나왔다. 이후에 미안하단 문자 두 통, 빨리 돈 만들어 오란 얘기였다. 진짜 돈이 없었다. 십이월 십삼일 이별 통보를 받고 난 그래 난 말밖에 할 수 없었다. 정확히 일주일 후 그녀에겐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버렸다. 참 읽으면서도 오그라들죠. 진짜 남자가 나이를 먹으면 여성 호르몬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카드값 삼천만 원 안 줘서 이별 통보를 받았대. 이게 얼마나 이게 슬픈 사연이에요. 그리고 일주일 후 그녀에겐 새로운 사랑이 생겨버렸다. 뭐 거의 예전 싸이월드 감성이죠. 그리고 이런 짤도 있더라고요. 일억 오천삼백만 원. 유나야, 내가 봉이냐? 한 달 카드값 오천만 원이 웬 말이냐? 실제로 이 남자가 저런 팻말을 등에 지고 이 유나라는 언니가 일하는 가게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했다고 하는데 참 사랑이라는 게 어려워요. 어려운 감정이에요. 뭐 아무튼 제가 오늘 해주고 싶은 말은 남자가 나이를 먹으면 자기 객관화가 떨어지면서 사춘기 감성으로 돌아간 것처럼 로맨틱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 로맨틱한 감성의 표현을 자기보다 막 스무 살 어린 이런 여성들에게 내뿜지 말고 결혼을 했으면 와이프에게, 싱글이라면 본인 또래의 외로운 여성들에게 향해 보는 건 어떨까 해요. 당신들 마음은 뭐 로맨틱한 거 알겠는데 그 외모가 로맨틱하지가 않다니까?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